자, 바쁘다 바빠. 오늘 두 번째 중고차를 촬영하기 위해 이동 중입니다. 오늘 자연 채광을 많이 받는 날이네. 조명 도움 없이 촬영을 할 수 있어서 좋다. 세단은 세단인가 보다 부드럽고 좋네요. 어떤 차를 운전하고 있는지, 소개시켜드릴 차는 무엇인지 지켜봐 주세요. 스탠바이 큐!
Zombie Apocalypse.
안녕하세요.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아는누님입니다. 요즘에 출근이 탁송이니 매우 바쁜 날들을 보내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괜찮은 차가 입고된다고 하면 얼른 와서 한 대든 두 대든 세 대든 빨리 찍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두 번째 촬영 바로 시작합니다. 제 옆에 있는 이 차는 기아자동차 1세대 K7입니다. 10년이 지난 모델이지만 지금 봐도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모델이었어요. 세단을 연식이 오래됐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기회이고요. 스펙 바로 알려드릴게요. 연식 2009년 12월이고 2010년형입니다. 350도 아니야, 270도 아니야, K7 240 디럭스 트림으로 옵션이 엄청나게 좋진 않아도 엔진 스타트 버튼 사즈로 해놓았고요. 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필요하신 옵션들로만 쏙쏙 탑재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14만 4천, 10년 지난 2009년형 12월인데도 불구하고 주행거리도 괜찮죠? 사고는 그럼 어떨까요? 단순 휀다 교환 하나밖에 없는 무사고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확인하실게요. 하나, 둘, 셋, 뿅! 확인하셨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현재 보고 계신 이 K7의 판매 가격은 얼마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400만 원입니다. 400만 원으로 괜찮은 주행거리에 인기 많은 검정색 1세대 K7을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 지금부터 저와 함께 외관 내부 살펴보실게요. 고고고! 이 비나 먼지를 조금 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에 있었기 때문에 큰 부분 말씀드릴 오염은 따로 없습니다. 광택 작업 잘 되어 있고 헤드램프 정말 깨끗해요. 예, K7 1세대 모델 헤드램프 예쁜 거 아시죠? 앞쪽 휠 타이어입니다. 18인치 휠의 흠집은 이 정도면 연식 대비해서 괜찮은 정도예요. 앞 타이어는 한 30% tread밖에 남지 않았어요. VG240 2400cc죠. 미러 깨끗합니다. 썬팅 검정색 세단에 어울리게 진한 편으로 되어 있어요. 뒤 휠 타이어입니다. 앞휠과 비슷한 컨디션으로 휠은 상태가 진짜 좋거든요. 단 이 차의 단점이 앞뒤 내짝 타이어가 엄청 좋지는 않다는 거 요거 알아주셔야 되세요. K7의 뒤후면부 테일 램프 깨끗합니다. 자, 후방 카메라는 물론 감지 센서 있고요. 뒤 트렁크 확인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어머, 이걸 서비스로 놓고 가신 건가? 필요하시지 않는다면 제가 이거는 처분을 해드리겠지만 낚시나 캠핑을 다니셨던 것 같아요. 숯 있고요. 뭐 낚시 도구 있고 이런 망 같은 것도 있는데 요거는 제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거를 치우고 보여드리면 가까이 와서 보면 이 자체 내부 상태는 정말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해요. 앞 시트 확인하겠습니다. 실내 전체적인 가죽 시트 죽여줘요. 정말 좋아요. 뒷좌석 시트도 보이시나요? 정말로 이거를 영상으로 어떻게 표현을 잘해드리고 싶은데 그냥 기똥차요. 진짜 깨끗해요. 거짓말 안 보태고. 아래에 코일 매트로도 관리를 하셨습니다. 윈도우 버튼에는요, 운전석만 자동이고 잠금장치 있고 자동 접이식 미러, 미끄럼 방지, 라이트 밝기 조정, 트렁크 버튼 여기 있어요. 가죽 시트가 깨끗한 차는 스티어링 휠도 거의 커버를 씌우셔서 깨끗하게 관리를 하시더라고요. 깨끗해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그리고 여기는 크루즈 컨트롤. 엔진 스타트 버튼 있어요. 시동 걸게요. 현재 계기판 주행거리는 14만 4,151. 센터 fascia에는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요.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GPS가 연결되었다고 하네요. 후방 카메라 있고 감지 센서도 가능해요. 비상등, 그리고 공조기 모습. 이 공간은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그 아래 AUX 단자, USB 단자 있고요. 트립 조정 버튼이 여기 있어요. 계기판 이렇게 바뀌는 트립 조정 버튼, 기어봉을 따라서 이 부분에 열선 시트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플러스, 블랙박스 장착. 아쉽지만 썬루프는 없습니다. 이번 준비한 차들은 대체적으로 외부랑 내부가 굉장히 깔끔하게 상품화 과정이 되어 있다는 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보신 차는 기아자동차 1세대 K7 240 디럭스입니다. 전동 시트, 통풍, 메모리 이런 고사양의 옵션은 빠져 있더라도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엔진 스타트 버튼, 하이패스, 블랙박스, 나머지 그냥 정말 실생활에 필요한 옵션들은 탑재되어 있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무사고에 그래도 주행거리 짧은 편을 생각하면 400만 원이라면 가격이 매력적이지 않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외 내관이 깨끗한 K7 1세대를 찾고 계시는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적당히 적절하게 아는 만큼 알려드리는 아는 누님이었습니다. 모두들 안녕.